자, 고대가요 공무도하가라고 하는데, 고대가요라고 하는 게 고대가요에 밑줄 쳐봐. 고대가요에 밑줄 치면 고대가요는 일단 고조선 때부터 언제 때까지 쓰여진 거냐면 삼국시대까지요. 삼국시대까지 쓰여진 노래야. 자, 이게 이 고대가요라는 게 어떻게 되는 거냐? 원래 구전됐어. 구전이란 말은 입에서 입으로 전달되다가, 오케이? 이게 뭐냐면은 한자로 기록되는 거야. 뭘로? 한문으로 기록된 거야. 한문으로 기록돼서 전해오는 거지. 그러니까 사실은 뭐냐면은 이게 이제 고대가요가 중국이라든가 아니면 삼국시대 역사서 있잖아. 역사서에다가 역사서에, 응? 역사를 기록하잖아. 맞잖아. 그치? 그 중간중간에 삽입된 삽입가요라고 해요. 삽입가요. 뭐라고 그런다고? 삽입가요. 알았어? 삽입가요라고 하는 거야. 알지? 자, 여기서 이제 이 중에서 공무도하가는 뭐냐면 백수, 뭐야, 공무도하가는 해석을 하면 이게 원래는 노래 제목이 없어. 근데 그 제, 그 어디야? 이 작품을 보게 되면 한자로 되어 있는 맨 첫 번째 한자 있지. 요게 공무도하야. 공무도하가 뭐냐면 해석을 하면 뭐가 되는 거냐면 공, 니마, 오케이, 무도. 이 무도가 뭐냐면 건너지 마세요. 오케이, 건너지 마오. 응? 하가 뭐냐면 하가 강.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니마 강을 건너지 마오 노래야. 이해가 됐어? 어떻게 되는지 알겠어? 오케이?
네.
자, 그래서 임이여 물을 건너지 마오. 임은 그의 물을 건너시네 물에 휩쓸려 돌아가시니 가신님을 어이할고 라고 돼 있잖아. 그럼 이 시는 결국은 뭐냐면 옆에 빈칸에다 쓰면 되는데 이 시의 상황은 뭐냐? 이 시의 화자가 화자가 누군 거야? 화자는 결국 뭐야? 작가인 저 작가 백수광부의 처라고 돼 있지 맞습니까? 어, 아마 화자는 여인이 될 것 같은데 아내야, 아내. 아내가 되고 맞잖아, 그렇죠? 이 시의 시적 상황은 뭐냐면 남편의 익사. 오케이? 남편의 익사. 물에 빠져 죽는 걸 얘기하는 거지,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서 보면은 일단은 처음에는 님이여 물을 건너지 마오 라고 했으니까 뭐야? 일단은 뭐야? 기본적으로 말리고 있죠. 맞습니까? 이걸 갖다가 우리가 만류라고 얘기해. 만류. 어? 물을 건너는 것을 말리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지. 근데 임은 그 말을 듣지 않고 물을 건너다가 결국 뭐야? 물에 빠져 죽지. 맞습니까? 그러니까 가신님을 어이할고 이게 문제가 되는데 이 가신님을 어이할고 전체에 밑줄을 쳐주시면 요거는 뭐라고 쓰냐면 체념이라고 써주시기 바랍니다. 체념. 그러면 죽었으니까 할 수, 할 수 없다. 체념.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문제는 할 수 없으니까 어떻게 돼? 에, 집에 가야지. 이게 아니라 가신님을 어이할고 다음에 화살표를 쭉 연결해주면 뭐가 되는 거냐면 그 다음에 뭐야? 이 백성부의 아내, 아내 있지. 아내도 결국 뭐야? 따라서 익사해서 죽어요. 그러니까 따라 죽는 거죠.
음,
그러니까 결국 여기서 말하는 체념은 뭐냐면 남편이 죽은 것에 대한 남편의 삶에 대한 체념이 아니라 뭘 체념하고 있는 거야? 자신의 삶을 체념하고 있는 거야. 남편이 죽었으니까 나도 죽는다. 이해가 됐어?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는 거죠. 자, 이 시에서는 또 하나 이제 문제되고 있는 게 뭐냐면 임이여 물을 건너지 마오 할 때 물에 밑줄 쳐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줄에 임은 그의 물을 건너시네 할 때 또 물에 밑줄 쳐주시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줄에 물에 휩쓸려 돌아가시네 할 때 또 물에 밑줄 쳐주시면 되는데 이 세 개 각각의 의미가 달라. 그러니까 첫 번째 물을 건너지 마오 할 때는 님을 염려하는 마음일 거 아니야. 맞습니까? 그러니까 임에 대한 염려와 사랑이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거고. 오케이. 그 다음에 두 번째에서 두 번째 행의 물은 뭐냐면은 결국 뭐냐면 이제 님이 물에, 물에 있으면서 땅에 있는 아내와 단절되는 거야. 뭔지 알겠어? 그러니까 이별과 단절의 의미를 지니는 거죠. 오케이. 그리고 세 번째 물은 뭐가 되는 거냐면 죽음이죠. 죽음을 통한 단절의 의미를 지닌다. 이렇게 돼 있는 거야. 근데 이제 여기까지가 되는 거지. 이제 내용은 이걸로 끝이야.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 자, 위에 제목에 공무도하가 옆에 작가 이름이 뭐라고 되냐. 백수광부의 처라고 돼 있잖아. 맞습니까? 이 백수광부 할 때 백수라는 말에 밑줄 치면 이게 whitehead야. 그러니까 머리가 백발인 거지. 이해됐어? 그러니까 백발이란 뜻이고, 이 광부라는 게 뭐냐면은 이게 뭐야? 크레이지야, 크레이지. 미친 거. 그러니까는 머리가 하얀 미친 사람의 아내. 이렇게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결국 이 백수광부는 뭐냐면 왜 우리 옛날 중국 영화, 중국 영화 소림사 영화 보면은 호리병, 술병 매달고 다니면서 막 무술하는 사람들 보면 머리가 허옇게 늘어서 있잖아. 그런 거지. 일종의 뭐 알코올 중독자, alcoholic이야.
음,
이해가 됐어? 이렇게, 이렇게 판단하시는 게 낫고, 백수광부는 결국 뭐냐면 이제 뭐야, 술에 술 취한 사람을 갖다가 우리가 백수광부라고 이야기해요. 술에 쩐 사람, 술 취해서 아예 마탱에 간 사람, 뭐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술 취한 사람의 아내가 술 먹고 물에 들어가서 수영하려고 그러면 당연히 심장마비로 죽지. 그러니까는 결국 술 먹고 물에 들어가지 마 하고 붙잡고 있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아이 조카 나 수영 잘해 이러고 한 다음에 들어가가지고 결국은 죽었다는 얘기를 하는 거지. 자, 이 글은 이제 밑에 어, 별도의 얘기 선생님이 이제 적을 건데 어떤 내용들을 필기를 할 거냐면, 자, 이제 일단은 백수광부가 있을 거 아니야, 맞습니까? 그쵸? 그러니까는 기본적으로 뭐가 있냐면은 백수광부가 있고, 이 백수광부 술에 취해가지고 아 취한다, 씨, 더운데 목욕이나 해야지 이렇게 돼 있으니까는, 근데 이 백수광부를 따라가는 사람이 뭐냐면 백수광부의 아내가 되는 거지, 맞습니까? 아내가 되는 거고, 근데 이제 이 백수광부가 아내, 백수광부와 백수광부의 아내를 목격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강가에서 배를 몰다가 배를 몰다가 이 장면을 본 거란 말이야. 이해가 됐어? 이제 그 사공 이름이 곽리자고, 곽리자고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름이 성이 곽씨 이름이 리자고야? 자, 이렇게 돼 있어. 근데 이 사람이 이제 이 장면을 본 거야. 오케이? 이 장면을 본 다음에 자, 장면이 아내가 너무 슬프게 울다가 죽은 장면이 애달퍼가지고 결국은 자기 아내인 아내한테 집에 가서 아내한테 야, 나 이번에 사람 두 명 빠져 죽는 거 봤는데 이렇게 되는 거지. 졸라 슬프더라 해가지고 아내인 여옥에게 이 얘기를 했더니 그때 그 백수광부의 처가 하소연했던 이야기를 노래로 만든 거야. 이해가 됐어? 노래로 만들면서 어떤 악기를 쳤냐면 공후인이라고 한번 적어봐. 공후인. 공후인이라는 악기를 타면서 노래를 만들어서 불렀다는 얘기야. 그게 바로 이 공무도하가라는 노래란 얘기야. 이해가 됐지?
어허.
뭐 그냥 단지 그런 얘기인데 물론 이제 여기에서는 어떤 신화적인 요인으로 나와. 자, 아까 제목인 백수광부를 한번 잠깐만 넘어가 볼까? 백수광부에 처해서 백수광부에 다시 한번 동그라미 쳐주면 이 백수광부를 우리가 뭐라고 판단하냐면 술의 신, 주신이라고 그래. 술주자. 오케이? 어?
네.
주. 그 다음에 갓, 갓 신자, 신신자. 그래서 주신이라고 하는 거지. 로마 신화에서는 뭐라고 그래? 우리가 바쿠스라고 하지. 그리스 신화에서 뭐라고 그래? 디오니소스라고 그래. 디오니소스. 응? 디오니소스 이렇게 얘기하는데 바쿠스나 디오니소스처럼 우리나라에도 이 주신이 있는 거야. 알았어? 그러니까 그 주신이 결국 뭐야? 보통 우리가 보통 그 추수감사를 하게 되면은 옛날에는 곡물로 술을 줬으니까 맞잖아, 그쵸? 그러니까는 이제 추수를 한 다음에 축제를 벌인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신의 세계에서 주신이 와가지고 같이 인간이랑 어울려 놀다가 다시 신의 세계로 돌아갈 때 이 노래를 불렀다는 얘기도 있는데 그건 참고로만 얘기하고, 알았지? 예, 이렇게. 자, 그래서 이게 공무도하가의 전부 다야. 알았죠?